십육 년째 지금 혈당 관리를 너무 잘해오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비법으로 혈당 관리를 하는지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.
네.
첫 번째는요.
네.
하나, 둘, 셋. 바로 빈 그릇이네요.
응? 이게 뭐예요?
그릇.
뭐야?
그릇이요?
빈 그릇. 이게 무슨 얘기예요?
뭐 밥이 많건 적건 간에 일단 밥을 몇 숟가락을 떠서 일단 줄입니다.
아, 외식할 때.
아, 옮겨놔요.
아, 네. 음. 그리고 나머지를 먹고 혹시 정말로 부족한 것 같다 그랬을 때 여기서 한두 숟갈을 먹는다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거는 그러니까 양을 줄이는 거죠.
네. 아. 어, 아니 그럼 예.
근데 신기하게 먹고 나면은 조금인 것 같은데 다 먹고 나면은 괜찮습니다.
어.
배의 포만감이 나름대로 또 옵니다.
아니 그냥 진짜로 이게 이렇게 소식하는 게 혈당 관리의 첫 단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말은 맞는 말인가요?
강력하네요. 예.
우리가 소식을 어떤 거를 하느냐가 중요합니다. 음. 무조건적인 적게 섭취하는 것은 옳은 방법이 아니고요. 우리가 꼭 필요한 것들은 더 드셔야 하고 그다음에 덜어내야 되는 것은 소식하셔야 되죠.
아,
뭐지요? 탄수화물이고요. 음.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혈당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단순당의 섭취는 줄이셔야 합니다.
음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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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지금 당뇨 관리에 맞게 지금 정말 잘하고 계신 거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이제 음. 저렇게까지 조병희 씨까지 그렇게는 우리 못합니다.
아.
되게 부러워하시는 것 같아요.
없으니. 네.
네.
자, 다음 한번 볼까요?
음. 네.
자, 두 번째 비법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혈당 측정기.
필요하죠.
이거는 본인이 직접 하세요?
네.
아니, 옆에서 이렇게 좀 챙겨주시나요?
아, 이건 아니, 이건 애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.
어.
이것까지 챙겨주고 이럴 수는 없어요. 아, 이거 이게 요만한 거 이렇게 바늘로 톡 찍어서 피 나오면 그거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.
잠깐만, 김학래
이걸
예.
씨는 애들, 아이들도 할 수 있는 거라 했는데 지금 조병희 씨는
이윤철 씨는요?
아닌 것 같아요.
난리 났어요.
어, 제가 지금 너무 놀랐어요.
아니 그걸 자기 자기가 해?
너무 놀랐어요.
자기가?
응, 왜요?
아닌 것 같아요.
단 한 번도 이 사람이 혼자 해본 적이 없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이거를요?
네.
이거를?
그거를 꼭 손을 잡아다가 앉혀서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는 뭐 잘 나왔으면 뭐 칭찬을 해주고 아니 꼭 어린애 뭐 하듯이
아니 전 아내는 뒀다 뭐야 아내는?
아니,
예.
여태까지 그랬어요.
한 번도 혼자 해본 적이 없으세요, 이윤철 씨는?
한 번도 자기 혼자 한 적이 없어요.
한 번도.
와.
어머
야.
이게 이게 막 자랑스럽게 한 번.
세상에.
병원, 병원에
삼십육 년간.
네, 한 번도 없어요.
병원 병원에 가면은 간호사님, 또 집에 가면 전석 또 아내.
네.
두 분이
야.
야.
정말 너무 다른 것 같은데.
저게, 아, 예.
거의 왕 같은 삶을 살고 계시네요.
그러니까요.
네.
네.
그 조병희 씨 그 고충을 뭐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요. 요즘 직접 한 번 한 번씩 따는 게 아니라 한 번 이렇게 동전 크기의 모양에 붙여놓으면은 휴대폰만 갖다 대면 자동적으로 혈당이 측정되는 기계들도 있습니다.
오, 그래요?
예, 그만큼 예, 자가 혈당이라고 하는 게 임상적으로도 이제 매우 중요해졌고요.
예, 맞아요.
이런 것들의 교육적인 목적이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알려지다 보니까 결국은 자꾸 체크해보고 하니까 그런 음식들을 회피하게 되고 혈당이 떨어진 건 결국은 궁극적으로 합병증의 발생도 줄어든다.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. 이런 것들 때문에 요즘은 자가 혈당 측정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. 그의 중요성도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아, 한번 꼭 당뇨 환자분들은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.
자, 세 번째는.